이게 누구예요? 이게 누구세요? 쭈쟁이 잘 있었쭈? 쭈쟁아, 쭈쟁지, 쭈쟁지 누군지 알아? 이 낑낑 아이고, 똥도 예쁘게 또 쌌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누나가 왔죠? 누나 왔죠? 아이 좋아, 아이 예뻐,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기다렸죠요. 아이 좋아, 아이고 예뻐라, 아이고 착해, 아이 예뻐. <laughs> 아이고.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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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깍, 큐, 큐, 깍깍. 에? 에? <laughs> 아유, 토갱이 같아. 토갱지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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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있었죠? 응? 에? 응? 응? 킁킁. 에?